예레미아 애가 2장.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처녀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고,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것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진노하신 날에 그 발등상을 기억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를 삼키시고, 긍율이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처녀 유다의 견고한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방백으로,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오른손을 거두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사름같이 야곱을 사르셨도다 원수 같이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아름다운 모든 자를 사육하셨으며 처녀 시온의 장막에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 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모든 궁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훼파하사 처녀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성막을 동산의 초막 같이 헐어버리시며 공의 처소를 훼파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 가운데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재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장을 원수의 손에 붙이셨음에, 저희가 여호와의 전에서 헌화하기를 절기 날과 같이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처녀 시온의 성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회파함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과 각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저희가 함께 쇠하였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꺾여 회파되고, 왕과 방백들이 율법 없는 열방 가운데 있으며, 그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처녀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무릅쓰고, 굵은 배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끓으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처녀 내 백성이 폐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혼미하미로다. 저희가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혼미하여 그 어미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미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뇨 하도다. 처녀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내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내게 비유할고 처녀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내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고, 너의 파괴됨이 받아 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칠소냐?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 사로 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해할 것만 보았도다. 무릇 지나가는 자는 다 너를 향하여 팍장하며 처녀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소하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천하의 희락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너의 모든 원수는 너를 향하여 입을 벌리며 비소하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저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다이루셨으이여 금율이 여기지 아니하시고 회파하사 원수로 너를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며 너의 대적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저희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처녀 시온의 성과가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로 쉬게 하지 말지어다. 밤 초경에 일어나 불을 지을지어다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머리에서 주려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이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감찰하소서 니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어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손에 받든 아이를 먹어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살육을 당하오리까. 노유는 다 길바닥에 엎드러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소년들이 칼에 죽었나이다. 주께서 진노하신 날에 죽이시되 긍휼이 여기지 아니하시고 살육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이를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의 무리를 부름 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었나이다. 내 손에 받들어 기르는 자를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